아이고야, 지금 시간이 10시인데, 얼마나 장사가 안 됐으면 상인들도 나올 생각도 안 하고 지나가는 고객, 시민도 없고, 이 큰 500점포가 넘는 이 큰 상가가 어떻게 될지, 하루빨리 이런 상가를 활성화할 수 있는 방안, 이런 것들을 잘 TF팀이나 용역을 해서 좀 개선도 하고 시설 개선도 하고 스토리를 만들어서 정말 지역 주민들이 편하게 쉴 수 있고, 조금 또 우리 상인들이 새로운 희망을 꿈꾸면서 생계 터전을 지킬 수 있게끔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찔끔찔끔 참 이게 뭔지 모르겠습니다. 우리 지하상가뿐만 아니라 위쪽에 가면 재개발로 지역의 브랜드 가치는 높아질지 모르지만은 그 재개발로 인해서 초토화되어 가고 있는 재래시장, 전통시장들은 누구한테 이 하소연을 해야 될지, 나름대로 이렇게 감성을 자아낼 수 있게끔 이렇게 변화를 주고 있는데요. 이런 변화들은 그냥 일시적인 변화들 뿐이고 근본적인 대안책이 필요한 듯 한데 관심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상인들이 왜 그리 10시가 다 됐는데 안 나오냐. 나와도 보시다시피 고객이 없어요. 그러면 하루 점심을 사 먹을 돈도 수익이 발생이 안 되니까 아점 겸 아침 겸 점심 겸 밥을 먹고 출근을 하다 보니 12시, 1시, 그리고 저녁을 또 사 먹을 어떤 여력이 없고 고객이 없다 보니까 6시, 7시면 폐점을 하고 들어가는 이런 실정. 청주 지하도 상가도 3년 전에 전 상인이 다 나가서 골칫덩어리로 전락해서 시에서도 방치하고 있는 입장입니다. 이런 어떤 전국적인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대안책들을 빨리 좀 마련해서 전국 최대 규모의 이런 상가를 잘 좀 재정비해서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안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
참담한 현실을 전합니다. 주변의 관계자 여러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.